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뜨겁게 내리쬐는 태양 아래 입질을 기다리다 보면 무더위에 지쳐 구명조끼와 낚시용 신발을 벗어던지고 싶을 때도 있는데요. 그래도 절대 벗으면 안 됩니다. 갯바위는 이끼가 많이 끼어있기 때문에 몹시 미끄러워 추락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차에서는 안전띠를 매야 한다면 갯바위에선 구명조끼와 낚시용 신발 착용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를 보니 삼색불이 모두 들어왔네요. 대체로 해황은 안정적입니다. 수온과 물때가 지수에 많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에도 오전과 해황이 비슷합니다. 토요일은 소조기가 진행 중인 만큼 대상 어종을 신중하게 선택하셔야겠습니다. 서해안 가거도는 오전에 물결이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상왕등도는 물결 0.3m에 바람 초속 3m로 낚시하기 무리 없는데요. 다만 대상 어종과의 물때가 좋지 않아 어종을 바꿔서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후에 가거도는 물결이 약간 낮아지긴 하지만 감성돔을 낚기엔 수온도 높고 물때도 좋지 않습니다. 상왕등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약한 조류에도 활성이 남다른 어종을 노려보시죠. 남해안 나쁨 들어온 욕지도 볼까요? 낚싯대 던지기 나쁘지 않은 해황입니다. 벵에돔 역시 소조개에 맞지 않은 물때라 마릿소조가 올리기는 힘들겠습니다. 오후에 거제도는 오전보다 바람이 약간 강해지면서 보통 지수로 떨어지겠지만 우럭과의 물때 아주 좋고 물결도 잔잔하겠습니다. 동해안 전포인트 출조 가능합니다. 물결 0.4m 이내로 높지 않고요. 바람도 초속 8m 이내가 되겠습니다. 다만 묵직한 손맛을 느끼려면 돔류보다는 우럭을 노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포항은 오후가 되면서 바람이 약해져 좋음지수까지 오르겠는데요. 파고도 낮고 바람도 가볍게 불겠습니다. 출조 나가서 거침없는 캐스팅 마음껏 하고 오시죠. 제주 연안은 대부분 돔류를 대상어종으로 하기 때문에 지수도 나쁨이 많이 보입니다. 해황은 낚시하기 무리 없으니 목표 어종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김녕은 오후에 바람이 잦아들면서 보통 지수까지 회복하겠습니다. 돔류와의 물때가 아쉬우니 물때를 가리지 않는 어종 노려보시죠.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